안녕하십니까, 은혜홈스쿨 이찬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강연해 드릴 것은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죄라는 새로운 책의 첫 번째 주제, 교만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께 강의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이 사진을 한번 보시도록 할까요? 이 사진은 히에로니무스 보스가 라는 화가가 이제 천사백팔십 년대에 그린 어, 일곱 가지 The Seven Deadly Sins and 하여튼 blah blah blah라는 하여튼 그런 그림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이제 나오는 어, 그 일곱 가지 죄 중에서 이제 교만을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떤 여자가 이제 뒷모습을 그려져 있고, 여기에 진짜 자세히 보시면 마귀와 여기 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어떤 어, 여자의 얼굴이 거울에 비친 것을 보시게 됩니다. 여기에서 여자는요, 지, 자세히 거, 이 사진을 보시, 보시게 되시면은 이제 자신을 보면서 되게 웃고 있고 되게 나르시즘을 느끼고 있어요. 네, 우리 여기서 우리는 이제 하나의 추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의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 바로 교만의 정의는요, 자신을 높이는 겁니다. 자신을요, 어, 누구보다 높이는지는 지금 이 사진에서는 나오진 않았지만은, 어, 자신을 일단 높이는 겁니다. 자신이 와, 나는 남들보다 더 높아, 나는 남들보다 더 예뻐. 이사 이 여기에 나오는 여자는 아마 자신의 외모를 이제 가지고 교만하고 있었을 겁니다. 네, 이런 것처럼 자신을 높이는 겁니다. 하지만 성경적의 교만에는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를 더 플러스 시켜야죠. 무엇보다 높아지냐? 하나님보다 높아지는 겁니다. 자신이 이 모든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겁니다. 자, 월, 예, 원래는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거기 가운데 하나님을 꼭 두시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죠. 하지만 인간들은 그것을 듣지 않습니다. 그 창조 명령을 위반하고 그 가운데에 사람이 아닌, 원래는 여기에 여러 개의, 여기에 하나님이 있어야 됩니다. 이 가운데에 하나님이 있고 여기 주변 바운더리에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 그게 원래 창조되었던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가운데 사람들은 이 가운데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하나님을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자신을 놓게 되는 것이죠. 그거 하나님을 배척하고 자신이 그 중심이 됩니다. 이것의 가장 큰, 어, 사건은 뭐냐면요, 우리가 죄에 빠지고 영원한 이제 계속적인 이제 우리가 타락을 하게 된 첫 번째 이유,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뭘까요? 선악과입니다. 예, 제가 선악과를 직접 따서 가져오진 않았지만 하여튼 선악과라고 칩시다. 이 선악과가 있습니다. 이 선악과를 아담과 하와는 이제 그것을 먹었습니다. 왜 먹었을까요?
이 선악과가 탐스러워 보였기 때문에. 왜? 자, 마귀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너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질 거라고. 하나님보다 너는 더 똑똑해질 거라고. 바로 이것이 교만입니다. 이 모든 죄를 시작하게 한 죄가 바로 이 교만입니다. 이거 하나, 이걸 먹은 이유가 그냥 단순히 맛있어서, 맛있어서 먹고 싶었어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그 교만한 마음 때문에 이 세상은 악의 길을 출발하게 되었고 타락의 질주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바벨탑 사건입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 하늘보다 더 높아지다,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자 하면서 그 긴, 큰 바벨탑을 쌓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을 하셨죠. 자, 이 교만의 두 번째 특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교만의 특징이라는 것은 뭐냐면요, 자기는 자신을 기만한 겁니다. 아, 나는 너무 멋져. 나는 너무 선해. 나는 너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너무 착해. 아니, 저 사람들은 왜 저런 거야? 하면서 자신을 높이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 그것을 기정사실화합니다. 그것이 사실이 아니지만 진짜 사실처럼 만들어버립니다. 내 머릿속에 계속 계속 세뇌를 시키는 거죠. 나는 선해. 나는 다른 사람보다 무엇을 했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은 지금 성경을 읽지 않고 있는데 난 성경을 읽고 난 매일매일 큐티를 해. 그리고 매일매일 찬양을 해. 왜 저 사람들이 저런 걸 안 하는 거야? 저 사람들이 과연 진실한 기독교인들일까? 그리고 그들보다 나 자신을 높이고 그것을 기정사실화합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교만의 특징, 자기기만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교만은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내가 더 옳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고 더 똑똑한데 왜 내가 저 사람의 말을 들어야 돼? 저 권위자의 말을 왜 들어야 돼 내가? 이렇게 교만은 이렇게 생, 나 자신을 그렇게 생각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상대, 즉 권위자들을 무시를 하게 되고 그 결과 공동체는 깨지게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이 교만이라는 것은요, 아까 전에 말했지만 가장 원, 크고 원천적이며 끝까지 남는 죄입니다. 이 선악과, 이 선악과가 때문에 우리 인류는 교만, 이 선악과 때문에 일어난 교만 때문에 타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 교만은요, 특징 가장 뿌리 뽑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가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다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기 시작했어요. 도와주기 시작했는데 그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고 나서 생각이 드는 겁니다. 아, 내가 이런 거 해서 점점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시겠구나. 아, 점점 내가 선해지는구나. 아, 이런 보람차다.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교만해지게 되는 것이죠. 아, 내가 이렇게 많은 가난한 사람들이 지금 먹고 살 수 있는 것은 나 때문이야 라고 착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 교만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만큼 교만은 다른 죄를 이겼다 치더라도 교만은 그만큼 이기기 힘든, 인간 스스로는 이길 수 절대 없는 죄입니다. 자, 이 교만 중에서 가장 대빵, 대장, 그러니까 가장 위험한 죄가 바로 위험한 교만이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바로 영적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영적 교만이라는 것은 이제 자신의 영적인 지식, 성경의 지식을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는 겁니다. 아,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나는 큐티를 하고 나는 성경을 읽어. 그런데 쟤네는 왜 하지? 왜 안 하지? 그러면서 그 사람들한테 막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네들은 큐, 큐티를 하고 좀 성경을 읽고 말씀을 외우고 교제를 하고 그 다음 뭐 또 있죠? 하여튼 찬양을 해야 돼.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나를 보면서 아이고 너 잘하고 있구나 그러면서 그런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그러니까 큐티나 뭐 성경을 하면 그거 하면 할수록 점점 하나님께서 나를 더 인정해 주시고 나를 천국에서 더 크게 볼 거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그리스도, 진정한 구속, 진정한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실제로 이것과 정반대의 효과를 일으키죠. 그것을 조금 뒤에 저, 더 저, 자세하게 여러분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허영입니다. 어, 이 허영과 이제 교만의 차이가 있는데요. 이것이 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만이라는 것은 일단 내가 잘났다는 겁니다. 내가 잘나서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말든 난 잘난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게 바로 교만입니다. 하지만 허영은 무엇이냐? 허영은 자기 자신을 높입니다. 하지만 거기 속에는 허영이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높임을 받고, 와, 저 사람 진짜 대단하다, 저렇게 기도를 하고 저렇게 금식을 하고 저렇게 사람 도와주고 하는 그런 이런 박수를 받은, 받는 순간 이제 그러면서 교만하게 되는 거. 그것이 바로 허영이죠. 교만은 뭐냐고요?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그 박수를 안 받아도 자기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 허영은 다른 사람에게 이제 칭송을 받는 것을 이제 허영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이 대처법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뚫고, 이 교만을 어떻게 뚫고 나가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 대처법은요, 일단 자기 자신, 내가 어떤지, 내가 어떤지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일단 제가 비유를 여러분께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 빗을 가지고 있으면 이 검은 비닐봉지가 정말 검구나, 아 정말 이것은 정말 이게 가, 검은 것이 만약에 죄라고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면 이게 정말 죄구나, 야, 이 죄를 없애버리자라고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제가 한번 방에 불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불 껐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 카메라 맨 앞에서 지금 이 비닐봉지를 열심히 흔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죄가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보든, 우리가 이걸 어떻게 생각하든, 우리가 여기 그 옆에, 그 여기 그 근처에 다 죄가 있으면은 우리는 이 비닐봉지, 즉 이 죄를 볼 수 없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춥니다. 하나님께서 이 빛을 비춥니다. 그러면은 뭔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비닐봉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 이게 죄구나 점점 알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비추십니다. 네, 제가 한번 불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점점 비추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하나님께 보이면 보일수록 점점 이 죄가 잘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점점 하나님이 이 불빛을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닐봉지를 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점점 점점 밝아질수록, 빛이 밝아질수록 우리의 죄는 더 드러나게 됩니다. 점점 이 빛에 가까워질수록 이 죄는 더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의 죄와 하나님의 관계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죄는요, 일단 우리가 죄 속에 빠져 있으면 그게 죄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점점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갈수록 오히려 내가 얼마나 미천하고 얼마나 추하며 얼마나 큰 죄악덩어리인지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 죄가 드러납니다. 방금 전에 우리가 영적 교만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선하다고 생각합니다. 자신이 무언가 영적인 것을 더 하게 되면은 그 하나님 앞에서 더 선해진다고 하, 생각하죠. 하지만 진정한 그리스도, 진정한 하나님의 구속하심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완전 백팔십 도 다릅니다. 점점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고 내가 진짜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그런 죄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딱 깨닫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미천합니다. 저분 너무 끔찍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진정하게 부르짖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 자, 그러는 순간 자연히 겸손, 자연하게 겸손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연히 겸, 교만을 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 다, 자, 다시 한번 요약을 하겠습니다. 이 대처법이라는 뭐냐? 이 대처법은 뭐냐? 나 자신을 하나님, 이 성경 안에서 제대로 살펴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점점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내가 얼마나 추한지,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 얼마나 죄악이 가득한지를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나는, 저는, 우리는 점점 더 교만이 깎여가고 겸손이 늘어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어떻게 우리는 대처하나? 공동체 훈련입니다. 우리는요, 그 공동체 안에서는요, 그 특정 올, 올바른 공동체 안에서는 특정 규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정한 삶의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 그 공동체들 안에서 연합해서 돌아가는 순간 그 서로 서로 날카롭게 단련을 시켜줍니다. 너가 어, 그러니까 비방 지적이 아니라 어떤 것 때문에 어, 너는 어떤 면에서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좋은 의도를 가지고 서로 날카롭게 하고 더 단련되게 합니다. 그것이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서 일반적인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서 할 수 있고, 우리 같은 이제 homeschooler, 어, 기독교 homeschooler들 같은 경우에 이제 co-op에 모여서 어, 저, 우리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규율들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이걸로 우리는 서로 서로 단련시키면서 더 단단하게 더 세상의 것들을 이길 수 있고 이 교만에 우리는 정확하게 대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겸손입니다. 우리는 단순하게 겸손해야 되겠다, 겸손해야지, 겸손해야지, 겸손해야지 이거를 백 번 정도 반복을 해도 우리는 절대 겸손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린 단순한 이 겸손하자, 근데 겸손하자 이거 하고 일 분만 생각해도 누가 내 저를 막 저를 칭송해주면은 우쭐대는 걸 어쩔 수 막 어쩔 줄 몰라 합니다. 막 그 씩 웃으면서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일단 이 겸손을 해주려면 그 베이스에 깔린 게 내가 악하다, 내가 얼마나 악한지를 제대로 알고 그 죄인 괴수에게 하나님께서 퍼부어 주시는 그 은혜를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알지 않고서는 제대로 겸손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악한지 인지를 해야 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으면서 거기에 대해 감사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겸손해져서 자신을 낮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요약을 하겠습니다. 선악과. 이것은 네, 우리가 타락한 원인, 교만이었습니다. 이 교만은 하나님보다 자신을 높이려고 그 하나님 중심에, 중심에 있는 하나님을 때려버리고 나를 들어오게 한 그것이 바로 교만이었죠. 그리고 교만은 원래는 아무것도 안 보일 때, 아무것도 이렇게 안 보일 때는 그 교만이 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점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이 교만 점점 더 크, 밝게 더 선명하게 보이게 되고 내가 내 죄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점점 더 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 때문에 우리의 하나님께 가까이 가가면 갈수록 우리의 죄는 더 드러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어 우리가 얼마나 악한지 알게 되고 그 스스로 그 하나님께서 정말 대단하시구나, 우리는 너무 악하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비를 구하는 죄인이구나 하면서 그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오늘 여러분께 드린 교만의 강의의 주제였습니다. 네, 이상 네, 저는 은혜홈스쿨 이찬이었고요. 네, 이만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